안녕하세요. 서일중일 내신 대비 담당 강사 변혜지입니다. 지금부터 서일중일 내신 대비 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회 순서는 첫째, 내신 강사를 소개하고, 둘째, 내신 수업 일정을 안내드리고, 셋째, 작년 이천이십사 년 서일중의 기출 경향이 어떻게 출제되었는지, 그래서 넷째, 이천이십오 년에는 어떤 방향으로 대비를 준비하고 있는지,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김영준 국어학원에서 내신 수업, 대비 수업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와 어떤 자료를 제공드리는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내신 대비 강사 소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서일중 내신 대비 담당 강사이고 약력은 이와 같습니다. 현재는 김영준 국어학원의 중일 전임 강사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수업 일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구성은 이와 같습니다. 삼 플러스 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삼 회차는 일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로 세 번이 구성이 됩니다. 이 일이 무엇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어머님들. 이 일은 직전 보강 수업입니다. 직전 보강 수업은 아이들이 국어 시험을 보는 바로 전날 진행이 되는 총정리 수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총정리 수업은 아이들의 국어 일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시험 일정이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 월요일 혹은 화요일인데요. 만일 서일중의 시험이 월요일이라면, 어, 앞선 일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 구월 이십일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 정상적인 시간대에 수업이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만일 이십삼일 화요일에 아이들이 국어시험을 본다면 월요일에 학원에 와서 총정리 수업을 듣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서일중의 기출 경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작년에는 일 학기에 서일중이 시험을 치렀었는데요. 일 학기에 시험을 치르는 경우 보통 이 학기의 시험보다는 난이도가 낮게 출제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작년에 출제되었던 어떤 시험 경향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다라는 것을 먼저 염두에 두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문학의 경우에는 유사한 태도, 유사한 주제를 가진 작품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되는데, 이 작품들, 선지에 주어진 작품들이 아이들이 배운 작품이 아니라 외부 지문으로 출제됩니다. 그런데 중일 친구들은 아직 경험한 문학 작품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배운 작품과 비슷한 주제, 비슷한 화자의 태도를 골라라 라는 문제를 가장 어려워하는 문제의 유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특정 작품을 가르칠 때 그와 같이 출제될 수 있는 외부 지문들을 아이들에게 미리 제공하고, 혹은 고전 운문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주제 혹은 비슷한 태도를 가진 작품들을 아이들에게 시험 대비 수업에서 같이 지도해서 아이들이 외부 지문이 아니라 이미 봤던 지문이 나오는 것이 최상이고, 그렇지 않더라도 이미 배웠던 다양한 작품에 대한 어떤 응용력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낼 수 있게끔 지도해야 합니다.
네 번째, 문법의 경우에는 문제 유형을 굉장히 다양한 유형으로 냅니다. 선지의 맞고 틀림을 분석하는 것을 한 번 더 비튼 문제가 나오는데요. 이를테면 보기 유형에서 맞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문제가 중일 수준에서는 쉬운 난이도의 문제는 아닙니다. 한 개만 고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고른 선지 중에 한 개만 틀리더라도 오답을 고르게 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서일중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한 번 더 비틀어서 어떤 문제에 대한 답을 골랐는데 이 서일이의 점수를 고르시오. 어, 서일이가 받을 점수를 고르시오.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은 그 선지가 맞는지 틀린지를 확인하는 것이 첫 번째, 그리고 제시된 학생이, 가상의 학생이 이 문제를 맞게 풀었는지 틀리게 풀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두 번째, 그래서 그 점수를 토대로 세 번째 점수를 도출해내는 것까지가 굉장히 여러 가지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처음 접한 친구들은 문제의 의도 자체를 읽어내지 못해서 오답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출 경향을 토대로 미리 그런 문제를 파악하고 제공하고 경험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내신 대비 방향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진도를 순차적으로 나간다면 아마 중간고사에서는 문법이 포함되지 않고 문학과 비문학 시험 범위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설의 경우에는 긴 내용이 구절별 의미 및 표현상의 특징을 물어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줄거리뿐만이 아니라 어떤 문장에 어떤 표현법이 사용됐는지, 어떤 문장을 작가가 그 쓴 의도가 무엇인지, 자, 이 문장에 담고 있는 인물의 심리는 무엇인지를 꽤 긴 내용의 소설 속에서 구절, 구절, 구절별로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소설이 시험 범위에 들어갈 경우에 암기 내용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핵심적으로 꼭 알아야 되는 구절들을 따로 빼서 아이들이 필기하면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다시 한번 복습 자료에 정리해 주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비문학의 경우에는 지문 속 단어의 개념이나 활용 문제가 출제될 수 있습니다. 비문학의 경우에도 그 비문학의 내용만 보는 것이 아니라 낯선 단어들이 들어가 있고 그 단어들을 다른 문맥 속에 집어넣어서 올바르게 활용되었는지 아닌지, 혹은 그 단어들의 뜻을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비문학에 있어서는 단어 암기까지 챙겨가야 합니다. 네 번째, 해당 비문학의 단원의 학습 목표와 관련된 문제들이 다수 출제되므로 개념과 지문 적용까지를 철저하게 연습해 놓아야 합니다. 중학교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지문만 떨렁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지문을 읽어내기 위한 읽기 방법이 개념으로 언제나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요약하며 읽기 단원에서는 요약하며 요약하며 읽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요약하며 읽기의 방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요약하며 읽을 때 어떤 것들에 따라서 요약 방법이 달라질 수 있는지, 이러한 개념들을 먼저 가르치고 이 개념들을 적용할 수 있는 지문들이 제시가 되는데요. 이 개념을 따로 문제로 낼 수도 있겠지만 이 개념들을 지문에 적용해서 문제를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개념을 위해서 이 지문을 학습하는 것이다 하는 학습 목표를 아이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김영준 국어학원의 내신 대비 수업 구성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당연히 각 단원별 진도를 꼼꼼하고 자세하게 진행을 하고 그 진도에 대한 복습 자료를 아이들에게 매주 제공합니다. 두 번째, 모든 진도가 완료된 뒤에는 아이들에게 시험 범위에 대한 총정리 수업을 진행합니다. 이를테면 일 주차에 진행한 진도의 내용을 아이들이 삼 주차, 사 주차가 되면 희미하게 기억하거나 잊어버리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서 어떤 부분이 중요했고 어떤 부분이 문제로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기억해 놓아야 된다라는 점을 짚어주는 수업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직전 보강 수업에서는 학교별 기출 경향에 맞는 예상 문제 풀이를 중심으로 실전에 대비합니다 라고 적혀 있는데, 어머님들도 아시겠지만 이천이십오 년도에 교과서가 전면적으로 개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문학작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품들이 이제 이천이십이 년 교과서에 실린 작품들과 완전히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문제들을 아이들이 직접 풀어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서일중의 내신 경향을 저희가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경향을 반영한 문제들을 골라서 아이들이 풀어볼 수 있게끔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김영준 국어학원에서 제공하는 내신 대비 자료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김영준 국어학원은 내신 대비 수업 교재를 제공합니다. 시중 자습서나 평가 문제집이 아니라 자체 교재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지문과 그 지문에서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을 질문과 답으로 구성을 해놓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해당 지문에서 파악해야 되는 내용을 스스로 필기해가면서 확실하게 이해하고 암기할 수 있도록 구성해 놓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과제집입니다. 이 과제집 같은 경우에는 시중에 나와 있는 내신 시험 범위에 대한 문제를 총망라해서 단권화한 것이기 때문에 김영준 국어학원의 내신 대비를 보내시는 어머님들께서는 따로 문제집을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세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복습 자료입니다. 이 복습 자료 같은 경우에는 교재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교재에도 확실하게 정리가 되어 있지만 아이들이 그것을 틈틈이 가지고 다니면서 외우기에는 교재가 다소 무겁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간편하게 들고 다니면서 내용을 암기할 수 있도록 개념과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어, 깨끗하고 정확하고 간략하게 정리해 놓은 부분이라고 말, 에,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복습 자료에 대한 내용만 충실히 파악하고 있어도 내신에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합니다. 자, 네 번째는 복습 테스트입니다. 이 복습 테스트는 전주에 배운 내용을 그 다음 주 수업 시작 전에 치르는 것인데요. 그 전주에 배웠던 학습 목표에 대한 내용을 기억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문에서 암기해야 될 것, 그리고 이해해야 될 것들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문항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복습 테스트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도달하지 못하면 학생들은 영상 수업을 다시 듣고 선생님과 확인을 따로 하거나 아니면 평일에 다시 학원에 와서 저와 클리닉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이제 국어를 막 시작하던 하, 하는 친구들과 그리고 국어의 이해가 조금 느린 친구들도 점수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꼼꼼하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 첫 내신 대비라 걱정이 많으실 텐데 믿고 맡겨주시면 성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